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일제강점이라는 시대의 아픔과 광복의 염원을 노래했던 동포시인 윤동주. 자신에게 주어진 길을 걸어가면서 고향에 대한 향수와 민족에 대한 사랑, 독립에 대한 열망을 온몸으로 표현했던 독립운동가 윤동주. 그의 삶은 짧았으나 그가 남긴 정신과 시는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것입니다. 이 캠페인은 오천이백만 내국인과 칠백사십만 재외동포를 잇는 재외동포재단이 함께합니다.
점점 심각해지는 미세먼지. 우리 아이들은 미세먼지 없는 세상에서 뛰어놀 수 있게 해야 하지 않을까요? 친환경 엘엔지 연료를 사용해 전기와 열을 동시에 생산하는 열병합 발전 시스템은 미세먼지 배출량을 유연탄 발전보다 천삼백 배나 줄일 수 있고 유엔 환경계획 보고서에서도 온실가스를 줄이는 가장 좋은 방법으로 발표했습니다. 지구를 생각하고 환경을 보존하는 미래 에너지. 이제 우리 모두의 적극적인 관심이 필요합니다. 이 캠페인은 대한민국 친환경 에너지 공기업 한국지역난방공사와 함께합니다.
일일 야채 권장량 삼백오십 그램을 유기농 하루해치로 챙겨주는 한국 야쿠르트 협찬 오십칠 분 교통정보입니다. 나들이에서 귀가하는 차량들로 고속도로 정체가 한창인데요. 사고 때문에 정체가 더 심한 곳도 있습니다. 논산 천안간 고속도로 천안 쪽으로 정원.
어쩌면 난 이러겠지. 어쩔 수가 없겠지. 아직도 나를 용서할 수 없겠지. 내가 미쳤었나 봐. 너무 미쳤나 봐.
안녕하세요. 배우 이동욱입니다. 한국자동차 전문기자협회에서 선정한 이천십구 올해의 차 디자인 부문 수상, 더 뉴 아테온. 안타깝지만 라디오 광고로는 아테온의 멋진 디자인을 보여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최강 바리톤 박상돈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이제 이쯤 되면 이제 고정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이제 슬슬 들기 시작해서 두 분 낯빛이 어두워지시네요.
네. 또 저희가 고정이 되면요, 또 매주 이렇게 초콜릿을 주시잖아요, 저희에게.
네. 아, 네네. 오실 때마다.
아, 정말 이거 벨기에에서 이천, 아, 천구백이십육 년에 시작한 초콜릿이에요. 아, 그래요?
그거 어떻게 그걸 알- 알았대요?
네. 네, 정말, 어, 비싸고, 네, 정말, 어, 구하기는 쉽고.
어, 네.
<laughs> 그 초콜릿을 저희에게 항상 꼭, 어, 선물해 주셔야 되는 부담이 있으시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그거 요번에, 예, 그럼 저희가 오면 안 되죠.
저의 부담을 좀 덜어드리기, 덜어주시기 위해서.
<laughs> 네, 오면 너무 좋죠. 네, 너무 좋죠.
예, 예, 저를 위해서, 온전히 저를 위해서. 아는 사람처럼.
네, 아, 아직까지 모르는 게
원곡 너무 재밌거든요. 들어보세요.
제목이 어떻게 되죠?
버스 안에서.
아, 버스 안, 압니다. 네, 버스 안에서 알죠.
네네. 이천칠 년 곡이라며 우리 작가님이.
네, 아, 이천칠 년이면 그 베이징 올림픽 일 년 전이죠. <laughs> 그렇게만 기억을 하고 있어요.
네, 나는 매일 학교 가는 버스 안에서 그 노래예요.
네. 버스 안에서 네, 알겠습니다.
예.
아니야, 난 괜찮아.
어, 맞습니다. 바로 그 곡이에요.
그거 기억나네요.
예, 예. 목 풀고 계신 박재정.
햇살 따스한 사월의 첫날 그녀를 처음 울리고 말았죠. 퉁퉁 부어버린 그녀 고운 두 눈 나도 그만 울어버렸죠. 우리는 서서히 이별이란 단어를 입에 올렸죠.
요, 요, 이분, 이분.
서로 며칠씩 연락도 안 한 채 기싸움도 벌이곤 했죠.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아이고.
매일 그녀를 데리러 가던 길 늘 설렜다는 걸 그녀는 알까요? 내 인생 한 번도 그녀를 이길 그 어떤 누구도 만난 적 없었죠.
응.
유월 십칠일 힘들었던 그녀 내게 그만 헤어지자고 했죠. 결국 그녀에게 상처만 줬네요. 진짜 내 맘 그게 아닌데 한 달도 지나고 일 년도 지나고 지금도 그녀가 가끔 보고 싶어질 때가 있죠. 이촌동 그길 아직도 지날 때 마치 어제 일처럼 선명해요. 밤의 공원도 그 햄버거 집도 지하상가 그 덮밥집도.
아, 너무 추워, 진짜. 진짜 따뜻하지? 왜 이렇게 따뜻해, 진짜.
오늘도 이 비는 그치지 않아. 모두 어디서 흘러오는 건지 창밖으로 출렁이던 지난 처처럼 조금씩 시들어 고개를 숙여가고 너를 보고 싶어서 내가 울 줄 몰랐어. 그토록 오랜 시간들이 지나도 나에게 마르지 않는 눈물을 남겼네. 모든 흔적 지웠다고 믿었지. 그건 어리석은 착각이었어. 이맘때쯤 네가 좋아한 쏟아지는 빛까지 나의 힘으로도 어쩔 수 없는 걸. 너를 보고 싶어서 내가 울 줄 몰랐어. 그토록 오랜 시간들이 지나도 나에게 마르지 않는 눈물을 남겼네. 하루하루 갈수록 더 조금씩 작아져만 가는 내게 너 영영 그치지 않을 빗줄기처럼 나의 마음 빈 곳에 너의 이름을 나로 새기네. 너를 보고 싶어서 너를 보고 싶어서 그토록 오랜 시간들이 지나도 나에게 마르지 않는 눈물을 남겼네. 나에게 마르지 않는 눈물 흘러내리게 해줬으니 누가 이제 이 빗속
이런 날 이런 노래를 어쩌라고.
네, 최강 바리톤.
그죠? 정말 그 최강 바리톤이란 말이 딱 어울리는 박상돈 씨.
네, 강력합니다.
아, 김지향 씨가 보라.